마콘에서 받은 반지의 순간은 여전히 제 마음을 설레게 합니다. 그 뜻깊은 순간을 잊을 수 없어요. 이 모든 것에 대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파라님들과 황영웅 가수님께 깊은 감사를 표합니다. 순이님의 방송도 열심히 시청하고 있어요. 황현정님께서 특별히 저에게 반지를 건네주신 그 순간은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로 감동적이었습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따뜻한 말씀과 눈물 글썽이는 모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그리고 반지를 끼워주시며 느꼈던 고마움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깊은 감정이었습니다. 정순이님과 순이네님의 말씀에 깊이 공감합니다. 어제 양산 스밍에서의 경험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25명이 모였고 그 중에는 신입 회원 3명도 계셨어요. 모두가 열정적으로 스밍을 배우고 가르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학교 때 이렇게 열심히 공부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생각도 들었어요. 분위기가 정말 좋았고 콘서트 이야기와 봄 콘서트를 기다리는 마음이 모두에게서 느껴졌습니다. 어떤 이들은 매스컴에서 보여주는 이미지만을 기억하며 그 이상을 알고자 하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세상은 다양한 생각과 의견으로 이루어진 곳입니다. 황영웅 가수님에 대한 잘못된 정보나 오해는 쉽게 해명되지 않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때로는 급하게 대응하기보다는 시간을 들여 올바른 정보를 전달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느낍니다. 우리는 빠른 속도로 달려가는 것보다는 차근차근 걸음을 내디디며 올바른 영향을 끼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보의 홍수 속에서도 시간을 들여 황영웅 가수님에 대한 진정한 모습을 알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누구나 황영웅 가수님의 진정한 모습을 알게 될 거라고 믿어요. 대화를 나누며 느낀 것은 때로는 말보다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콘서트를 시작으로 팬들과 함께하는 축제의 무대를 만들어가면서 새로운 문화를 창출해 나가는 것이 중요해요. 디지털 시대가 급변하면서 10년, 20년 후의 문화는 현재와는 확연히 다를 것입니다. AI 인공지능이 제2의 나와 같은 모습으로 등장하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죠. 황영웅 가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가 제 생각은 더 깊은 곳으로 미끄러졌습니다. 황영웅 가수님을 응원하는 것은 그저 팬들의 묵묵한 지지와 사랑입니다. 그의 사랑은 우리의 가슴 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어요. 콘서트가 끝난 후의 허전함, 마치 넓은 벌판에 홀로 선 듯한 느낌을 이해합니다. 이번 콘서트를 통해 많은 경험을 했을 테지만 그 경험들이 앞으로의 발전을 위한 좋은 밑거름이 되었으면 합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발걸음은 국민 가수로서 보여줄 수 있는 기적의 연속이었습니다. 이 기적은 무조건적인 팬들의 사랑으로 이루어졌죠. 이제 남은 것은 그 기적을 공식적으로 인정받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그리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황영웅 가수님이 국내에서 인정받고 세계적인 글로벌 가수로 자리매김하는 것을 소망합니다. 국민이 하나로 모일 때 그 아름다움은 더욱 빛을 발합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황영웅 가수의 팬들은 새로운 여정을 시작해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콘서트에서 황영웅 가수의 얼굴을 보고 기뻐하는 것을 넘어 더 깊은 차원의 사랑과 지지를 표현할 때가 되었습니다.
콘서트 영상이 유튜브에 유출되는 것에 대해 많은 팬들이 눈 감아주고 있습니다. 이는 황영웅 소속사의 팬 서비스 차원일 수도 있습니다. 원칙적으로는 콘서트 영상이나 사진이 유출되지 않는 것이 좋지만 이러한 유출 영상들이 황영웅 가수의 홍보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행히도 많은 유튜버들이 예쁘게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어요. 팬들이 우려하는 것 중 하나는 황영웅 가수의 노래가 다른 채널에 올라가면 수익금을 잃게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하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황영웅 가수의 노래가 어디서 흘러나오든 길거리에서 들리는 그의 노래든 그 수익금은 황영웅 가수에게 돌아갑니다. 오히려 이런 유튜버들은 자신의 시간과 노력을 들여 황영웅 가수의 영상을 찍어 올리는 열정적인 팬들입니다. 짧은 클립 형태로 올라가는 영상들은 황영웅 가수에게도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어요. 하지만 콘서트 전체를 2시간 넘게 올리는 것은 문제가 됩니다. 이런 행위는 도둑질과 같다고 볼 수 있으니 이에 대해서는 조심해야 합니다. 황영웅 가수를 사랑하는 팬들이 영상을 올리는 것은 과도하지 않다면 이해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유튜브에서의 황영웅 가수의 노래 접근성이 멜론 스트리밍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을 염려해야 합니다. 멜론 스트리밍을 하는 팬들은 이 부분을 잘 이해하고 있으니 콘서트 영상에 대해서는 지나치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리에게 급한 일은 황영웅 가수를 제도권 내로 진입시키는 데 필요한 노력을 기울이는 것입니다. 방송 출연을 원하는 팬들은 라디오 방송을 이용하는 것이 현실적인 방법일 수 있습니다. 라디오 음악 방송은 인기가 많으니 이를 통해 황영웅 가수의 음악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을 것입니다. 황영웅 가수의 노래를 신청하며 다양한 사연을 보내는 것이 어떨까요? 요즘 세상에서 라디오를 듣는 사람이 많지 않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많은 분들이 라디오를 즐겨 듣고 있습니다. 특히 운전 중에는 라디오만한 매체가 없죠. 라디오 방송을 통해 황영웅 가수를 지원하는 방법을 제안합니다. 또한 TV 방송에서도 시청자의 사연과 신청곡을 받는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KBS 가요무대는 대중들과 소통하는 대표적인 프로그램이죠. 꾸준하고 지속적으로 사연과 신청곡을 보내면 방송국에서 황영웅 가수의 노래 신청을 채택하지 않더라도 그 자체가 황영웅 가수의 기록이 됩니다. 두드리면 열리지 않는 문은 없으니 채택 여부에 상관없이 열정을 다해 사연을 신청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방송국의 문턱이 아무리 높다 할지라도 국민들의 열정적인 요구는 결코 무시될 수 없습니다. 방송이라는 매체는 국민의 목소리를 반영하는 것이 그 본질이니까요. 우리가 열심히 노력한 뒤에야 비로소 방송에 대한 우리의 요구를 제기할 수 있는 근거가 생기는 것입니다. 단순히 허공에 말을 던지며 황영웅 가수의 방송 출연을 바라는 것만으로는 충분치 않습니다. 우리는 방송국이 국민의 소리를 외면하는지 아닌지에 대한 증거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적극적으로 사연을 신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콘서트의 달콤한 추억에서 깨어나 실질적인 행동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방송국의 문턱을 두드리는 것이 마치 해머로 치는 것처럼 강력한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팬들이 꾸준히 사연을 신청해야 합니다.
이러한 활동을 통해 황영웅 가수의 진정한 가치와 인기를 방송국에 각인시키고 그들로 하여금 우리의 요구에 귀 기울일 수밖에 없게 만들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황룡 팬덤의 힘을 보여주는 방법입니다. 우리의 열정과 헌신으로 황영웅 가수가 진정한 영웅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합시다.